안녕하세요, 비트티비입니다. 토요일 아침입니다. 이제 완전히 봄이 된 듯 한 것 같아요. 어제는 굉장히 날씨가 따뜻하더라고요. 지금 비트코인 가격은 사만 삼천오백 불, 한화로는 오천사백 정도 하네요. 일봉 차트인데 어제 오늘 그래도 상승을 보이네요. 제가 어제 이야기 드렸습니다만 지금의 패턴이 작년 칠월 이십일 패턴과 유사하게 갈 수 있다면 이대로 상승을 하지 않을까 싶은데, 자넷 옐런 발표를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조금 이따 한번 볼 건데 별 영향이 없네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은 참 알 수 없는 놈입니다. 해외에서도 굉장히 그 발표에 대해서 관심이 많던데 별 반응이 없어요. 그리고 좀 긍정적으로 이야기를 했죠. 그렇게 되면 좀 상승을 해야 되는데 안 떨어지는 것도 어딥니까? 어쨌든 작년 사이클로 보면 지금 이 지점에서 상승이 나올 것 같기도 해요. 이백사십일 선 지지로 그대로 버티고 있고 이 상태로 올라가지 않을까요? 제 생각은 상승으로 보이는데 모르죠. 또 어떻게 될지는. 간단하게 차트는 여기까지만 보시고요. 자, 여기서부터는 구독자분들에게만 노출이 되는 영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좀 팍팍 눌러주시고요. 이 사람이 사기만 하면 떨어지는 비트코인, 이번 하락도 마이클 세일러의 매수 때문에 하락한 걸로 제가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씨이오 마이클 세일러가 비트코인 이천이십이 컨퍼런스에서 재밌는 말을 했습니다. 이런 말 하지 말고 비트코인이나 좀 안 샀으면 좋겠는데, 비트코인을 많이 산 사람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을 옹호하겠죠. 그리고 굉장히 전망이 좋다고 이야기를 하겠죠. 그의 영향력을 최대한 이용을 하겠죠. 이건 뭐 일론 머스크도 마찬가지고요. 이 미 정부가 비트코인을 수용하는 모습이 보인다. 규제의 미래는 굉장히 밝다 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이렇게 돈나무 누나랑 마이클 세일러가 같은 장면을 연출을 했네요. 캐시우드, 돈나무 누나죠. 지난 일 년 동안 정부의 생각이 백팔십 도 변화가 있었다. 이거는 뭐 저도 거의 똑같은 생각입니다. 정책 위반자들은 항상 그들의 생각이 바뀌기 때문에 그들이 무슨 말을 할까 기다리는 것보다 전체적인 트렌드라든가 전체적인 분위기를 항상 살피고 있으면 그 누가 말을 하더라도 아, 저거는 좀 사기인 것 같다, 저거는 좀 진심이 느껴지네, 이런 것들을 조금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지난 일 년 동안 비트코인의, 비트코인을 좋게 보지 않았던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을 굉장히 우호적으로 보고 있죠. 지금은 거의 뭐 애정하다시피 사랑하다시피 생각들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전 세계 사람들이 쓰는 하나의 통화로 충분히 그 가능성을 열어놓고 이 비트코인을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되겠다. 그리고 서서히 받아들여야 되겠다는 생각들을 조금씩 조금씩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이 정부에 의해 수용되고 있다고 표현을 했고 상원 의원, 하원 의원 할 것 없이 비트코인에 모두 관심을 갖고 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상원 의원, 하원 의원 이제 비트코인을 샀을까요? 엑스알피를 샀을까요? 이더리움을 샀을까요? 충분히 그럴 가능성들이 있는 일들입니다. 제가 정말 이게 독배라고 생각을 하면 여러분들께 방송을 하겠습니까? 독배가 아닌 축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가 이 방송을 계속 하고 있는 겁니다. 정치인에게는 윤리적인 관점, 기술적인 사람에게는 기술적인 관점에서, 투자자에게는 재정적인 관점에서 안전한 피난처라고 세일러는 이야기를 했는데, 정치인들은 더 이상 비난하지 말고 객관적으로 비트코인을 바라보고 그들의 이익만 추구하려고 하지 말고 정말 공정하고 공평하게 그들의 영향력을 보여야 된다. 그리고 기술적인 사람에게는 블록체인의 기술을 정말 잘 들여다보라. 그리고 투자자 관점에서는 안전한 투자를 원하겠죠. 그리고 비트코인이 안전한 피난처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비트코인이 안전한 피난처면 안전하지 않은 피난처는 과연 뭘까요? 비트코인 외에는 이제 다 불안전한 피난처라고 이야기를 한 걸까요? 충분히 그럴 수도 있습니다. 마이클 세일러와 똑같은 생각을 갖고 있는 캐시우드도, 캐시우드는 아시겠지만 아크 인베스트 씨이오죠. 비트코인이 규제 관점에서도 이제 안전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약간 엑스알피를 씹는 듯한 이야기를 하죠. 분명히 에스이씨는 비트코인이 증권이 아니라고 했고 몇몇 알트코인들은 증권 규정에 포함될 수 있음을 살짝 내비쳤다고 하네요. 살짝 재수가 없어 보이기도 합니다. 비트코인만 사 제낀 사람들이 꽤 많아요. 지금 마이클 세일러 같은 경우도 그렇고 캐시우드도 비트코인만 매수를 했을까요? 이렇게 영향력 있는 사람들의 그들의 관점을 공정성을 깨고 공평하지 않은 입장에서 말을 해버리면 상당히 부정적인 영향력들이 끼친다는 겁니다. 기술자들은 기술만, 대중은 투자만, 정부는 도덕성만 내비쳐야 되는 게 맞는 건데, 이런 이해관계가 펼쳐지는 수많은 공간에서는 그런 것들이 제대로 내포가 되진 않죠. 어쨌든 캐시 우드는 마지막으로 이런 말을 합니다. 돈을 많이 움켜쥐고 있는 기관 투자자들은 이제 칠십 년대에는 부동산, 팔십 년대에는 신흥시장, 그리고 지금은 비트코인에 수많은 돈을 투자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게 암호화폐를 씹었던 미 재무부 장관 자넷 옐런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비트코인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들이 바로바로 바뀔까요? 몇 달도 되지 않았는데 참 세상에 믿을 놈 하나도 없죠. 지난 삼월 십일이었죠. 바이든 행정부에서 디지털 자산에 대한 행정명령 서명 이후에 첫 번째 그녀의 생각이기 때문에 굉장히 관심들이 많았어요. 자, 생각이 어떻게 바뀌었을까라고 많이들 궁금해 하셨을 거예요. 저도 굉장히 궁금했고요. 근데 이야기가 끝났는데도 시장의 변동성은 별로 없어요. 이제 뭐 미 재무부 장관의 말도 영향력이 없는 겁니까? 해외 채널에서도 그렇고 국내 채널에서도 굉장히 많은 이슈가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전혀 시장의 변동성은 없는 걸로 딱 그 위치에 맞는 이야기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정색을 하더니 제가 이제 약간 소개를 해드릴 건데 어떤 관점에서 들으면 이런 관점이 있죠. 이제 암호화폐 시장을 우리가 다 먹을 거야. 우리 거야. 이 시장은. 이제 그런 생각을 갖고 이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자넷 옐런은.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런 관점에서 이분이 어떤 이야기를 했냐 한번 들어보시면 좀 재밌을 것 같습니다. 암호화폐에 대한 우리의 규제 프레임워크는 금융 시스템과 경제를 혼란에 빠뜨릴 수 있는 위험을 관리하는 동시에 관리한다네요. 관리. 책임 있는 혁신을 지원하도록 설계되어야 한다. 제 말이 맞죠. 그렇게 이제 싫다고 하더니 이걸 다 먹으려는 입장에서 아주 고귀한 멘트들만 지껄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런 말을 덧붙입니다. 은행 및 기타 전통적인 금융회사가 디지털 자산 시장에 더 많이 관여를 해야 된다. 결국 지금의 틀에서 암호화폐를 받아들이겠다. 지금의 틀만 깨지 않으면 우리 거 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틀에서 전통 금융과 똑같은 방식의 규제 프레임워크를 만들겠다겠죠. 만약에 격차가 있거나 더 큰 틀을 원한다면 규제 조치 및 법 개정을 해서라도 기존 틀에 암호화폐를 맞추겠다는 그녀의 생각입니다. 약간 말이 안 되는 이야기죠. 암호화폐는 암호화폐고 전통 금융은 전통 금융인데 어쨌든 이들의 생각을 방어해주는 가장 큰 틀은 항상 그래왔지만 우리는 소비자를 보호하려는 차원에서 이런 규제를 만든다. 이런 틀을 짠다. 그러니까 니들은 우리의 틀에서 벗어나려 하지 말고 우리를 믿고 따라와라. 지금까지 우리가 믿었는데, 지금까지 우리가 그들을 이해했는데 한 번 더 이해하고 믿어달라고 하네요. 이제는 낚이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소비자들이 사토시 나카모토가 비트코인을 개발했던 그 철학을 이해한다면 자넷 옐런의 이야기는 그냥 쌩까야 되는 걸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건 소비자 및 투자자 보호는 충분하게 돼야 되겠죠. 자넷 옐런의 생각은 별게 없었던 걸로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정말 요새 같은 경우는 수많은 채널에서 암호화폐, 블록체인, 비트코인, 리플, 이더리움 할 거 없이 수많은 뉴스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코인텔레그래프, 코인데스크 몇 개 안 되는 채널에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엑스알피 시총이 상위에 있는 코인들에 관한 뉴스들만 쏟아졌는데 지금은 정말 코인 개수도 많고 그들의 호재 악재들을 정말 많은 채널에서 그 코인들에 관한 뉴스가 나오는데 그 뉴스들을 취합하고 취합하고 해서 어떤 거를 이야기를 해드려야 되나 고민들을 많이 합니다. 이건 뭐 저뿐만이 아니겠죠. 코인에 관한 컨텐츠를 갖고 있는 수많은 크리에이터들이 아마 고민들을 하실 것 같으세요. 거의 사 일 연속 리플 엔에프티에 관한 데이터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엔에프티가 중요하고 그리고 엔에프티 안에서 엑스알피 리플이 해야 될 일이 많기 때문에 지금 이제 거의 활성화가 되려고 하고 있으니까 리플 엑스알피 그리고 엔에프티에 관한 데이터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리플 고급 엔에프티 기능을 지원하는 새로운 릴리즈가 발표됐다는 기사가 또 떴습니다. 리플은 엑스알피 레저 버전을 새롭게 출시를 했어요. 이 버전은 기본적으로 Non-Fungible 토큰을 지원하기 위해 엔에프티를 지원하기 위해 엑스알피 레저 프로토콜에 대한 새로운 수정사항을 도입합니다. 제가 그제 이야기를 드렸죠. 엑스엘에스 이십 이야기를 드렸는데 요거를 표준에 따라서 엑스알피 레저 버전이 새롭게 출시를 했습니다. 점점 더 가까이 가고 있죠. 엑스알피 리플이 모든 걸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 방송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마 느끼실 거예요. 거의 한 사, 오 개월 동안 엑스알피가 어떤 일을 했고 엑스알피가 어떻게 펼쳐질 거라는 걸 조금은 예상들 하고 계시지 않나요? 제가 그제 영상에서도 이런 말 한 적 있죠. 블록체인 암호화폐 시장에서 엔에프티만 먹더라도 어쩌면 암호화폐 시장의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를 가져올 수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엔에프티는 수많은 인프라 형성을 할 수 있고 사회 전반에 용이하게 쓰일 수 있는 그런 컨텐츠죠. 요번에 출시된 버전만 성공적으로 통과가 되면 사용자가 엑스알피 원장에서 엔에프티를 직접 발행을 하고 전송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개발자가 원한다면 소각까지 할 수 있는 응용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으므로 굉장히 고급 버전이죠. 엔에프티의 신기루와 같은 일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외계인 같은 놈 있죠. 데이빗 슈월츠, 리플의 씨티오, 기술 총괄 책임. 그가 예전에 이런 말 한 적 있죠. 우리는 엔에프티를 약간 늦게 출시를 하지만 충분히 이더리움을 제낄 수 있다. 그리고 여러분들 굉장히 좋아하시는 엔비에이 스타죠. 마이클 조단, 엔비에이 레전드. 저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 마이클 조단 엔에프티가 엑스알피엘로 데뷔를 한다고 하네요. 마이클 조단 그래픽 자서전 For Love of the Game을 제작한 레어웨어 미디어가 엔에프티 시장에 뛰어들었는데 마이클 조단의 그래픽 자서전을 엑스알피 레저에서 엔에프티를 시작합니다. 첫 번째 엔에프티는 이천이십이 년 이 분기에 제공이 될 예정이며 마이클 조단의 원본 사진과 사진에 대한 그의 생각과 관찰을 친밀하게 선별을 해서 구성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마이클 조단, 엑스알피, 엔에프티 아주 좋은 현상입니다. 저도 지금 엑스알피 레저 플랫폼에서 엔에프티를 구동을 해보려고 생각 중에 있는데 마이클 조던이 요렇게 너무나도 아름답게 엑스알피와 엔에프티를 구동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참 이런 호재들이 묻히네요, 묻혀. 그런데 제가 이야기 드렸지만 호재들은 항상 압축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은 숨겨지고 있지만 시장 가격을 움직이는 이벤트와 함께 엄청난 일을 하게 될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벚꽃 구경 좀 다녀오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저를 힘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비트티비였습니다.